안녕하세요. horsetimeTV 브이제이 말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ide saddle에 대한 생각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역사가도 아니고 역사를 잘 알지도 못해요. 인터넷의 고서 및 사진을 참고하였으며 사실을 가지고 제 생각을 첨가하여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재미로 봐주시고 잘못된 점은 언제든지 지적 부탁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side saddle의 역사를 단지 수백 년 전이라고 추측을 합니다. 그래서 side saddle은 현대에 개발이 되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다음 사진을 보시면 헤파이스토스 승마장의 꽃병의 육 세기 모습이 그려져 있어요. 이는 남성이 앞에 타고 있고 뒤에 여성을 옆으로 타고 있는 모습인데, 이것이 여성의 side saddle의 형태를 나타낸 모습이라고 추측을 하는 거죠. 실제로 남성이 없다고 하면 여성을 앞에 놓았을 때 side saddle의 고대 버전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럼 왜 side saddle을 개발하게 되었을까요? 여성의 지위가 현저히 낮았던 시대의 여성들은 의자에 앉았을 때 무릎을 모으고 다소곳이 앉아야 했어요. 이러한 것은 예절이며 다리를 벌리고 앉는 것은 무례하고 저급한 행동, 행동이라고 해서 여성들이 말에 올라탔을 때 남성과 같은 자세로 말을 탄다는 건 소위 너무 천박해 보였어요. 그리고 상류층과 귀족에게는 신부가 해부학적으로 분명히 처녀인 것을 중요하게 생각되어졌어요. 이것은 남성과 같은 자세로 말을 탔을 때 그 처녀성이 손상된다고 생각되어져서 여성들은 옆으로 무릎을 모으고 말을 탔습니다. 실제로 러시아 캐서린 여왕을 포함하여 많은 저명한 여성들이 안장타기를 거부했었어요. 이는 side saddle을 개발하는 계기가 되었고 많은 여성들이 side saddle을 타게 되었습니다. Side saddle은 특히 빅토리아 시대에 상당히 개선이 되었어요. 그 전까지는 남성이 앞에 타고 여성이 뒤에 타는 형태라든지 기존 안장에 옆으로 타는 안장이었다면 이 시대의 안장은 특별히 설계된 혼이 있고 발판이 있는 의자와 같은 planchet 안장에 완전히 옆쪽으로 앉아서 탈 수 있는 형태의 안장이 완성이 된 거예요. 천팔백삼십 년에 side saddle은 왼쪽 무릎과 오른쪽 무릎을 고정시킬 수 있는 고정대를 만들어 경주와 점프를 안정되게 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실제로 side saddle로 천구백십오 년에 약 백구십팔 센티미터를 넘는 여성의 사진입니다. 벨스타라는 악명 높은 여성 무법자도 벨벳을 착용하고 side saddle을 탔다고 합니다. 이러한 side saddle의 영향으로 집에서 연습할 수 있었던 기구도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순돌이 가자!
야, 너 따 떨어지기 직전인데?
어? 지금 좀 안정된 것 같은데?
오, 아! 골반 전혀 못 쓰는데? 저거 못 써요, 저거.
잘 되는 것 같은데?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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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원석이가 처음 구보할 때도 바로 구보 시작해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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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두 바퀴는 해야지, 인간아. 아, 가자.
아니, 진짜 구보 신동인 것 같아.
와, 와, 와. 들어가자.
승마 신동, 승마 신동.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저 만족해.
아, 나, 나는 못할 것 같은데?
다리 막말할 것 같은데? 아, 아니, 아니. 반대로 돌면.
아니, 저기.
반대로 돌면은.
아, 이렇게 올려야 되는 거야?
네, 거기다 껴요. 그 안장 사이, 어, 거기다 끼고 출발할 때는, 네, 출발할 때는 조금 안정되게 잡고 앞에 안전고리 잡고 가요.
side saddle이 있어.
그럼 구보 뛰면 이제 통통 튀어요.
왼손으로 안전고리를 잡으라고.
네.
왼손으로.
어, 예, 거기 잡고. 오!
근데 잘하는데?
오,
오!
어, 진짜.
어, 역시.
오!
야.
이제 빠질 것 같아.
그만해, 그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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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여기 기대게 되네.